안녕하세요. 힐링 노하우 쏘울쌤이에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관절들 다 풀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잘 하셨는지 모르겠고요. 오늘은 여러분이 노력해서 잘 풀린 관절로 제자리 걷기를 할 거예요. 필드로 나가는 게 아니고 나는 아직도 제대로 걷는 거 자신 없어 하시는 분들이 집 안에서도 걸으실 수 있게 한번 짜봤거든요. 집 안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사무실에서 하셔도 되고 골목에서 하셔도 되고 어디서나 내가 크게 이동하지 않고 고관절을 바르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묶어봤으니까요. 오늘 것도 눈여겨 좀 봐주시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이제 제자리 걷기 할 때는 고관절을 중심으로 많이 해요. 고관절이 잘 움직여 줘야 되기 때문에 보폭이 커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걷는 거에 쓰지 않더라도 우리 고관절은 항상 많이 접혀 있기 때문에 피곤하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걷는 거에도 좋고 바르게 걷기에도 좋고 고관절 통증도 없애주고 허리도 바로 세워주고 두루두루 좋은 고관절이 풀리는 그런 동작들을 한번 해볼게요. 제목은 제자리 걷기예요. 일단은 여러분 바르게 쓰셔서요. 발을 붙이신 다음에요. 뒤꿈치만 올려주시는데 한쪽만 올려주시는 거예요. 한쪽을 최대한 올려주시고요. 내린 다음에 반대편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약간 고관절이 건방지게 올라가는 거죠. 이쪽도 올라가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근데 당연히 무릎 펴줘야 되고요. 지금 올라간 다리는 완전히 발목도 펴주고 발가락 끝으로 해서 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냥 대충 한쪽만 이렇게 드시는 게 아니고요. 이 느낌 아니에요. 이 느낌 아니에요. 다시 보세요. 쭉 올리시는 거예요. 한쪽 완전히 올리시고요. 자, 다음 쪽 완전히 올리시고요. 제가 뒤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올리고 올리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관절을 움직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제자리 걷기인데 다리를 빳빳하게 하지 않고 약간 부드럽게 하시는 거예요. 무릎을 구부려요. 구부리는데 이번에는 발가락을 떼지 않아요. 발가락은 그대로 붙여두시고요. 무릎만 계속 번갈아 가면서 접었다 폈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골반을 좌우로 이동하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내가 똑같이 제자리 걷기를 하더라도요, 이건 앞뒤로 움직이는 거죠. 여러분이 그냥 동작을 보세요. 제가 고관절을, 골반을 옆으로 많이 안 흔들고 그냥 똑같은 동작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거는 이제 무릎하고 발목에는 좋죠. 발가락까지도 좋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조금만 동작을 크게 하셔서 골반을 옆으로 흔들어 주시는 거죠. 이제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자, 이거 하고요. 이거 하고요. 영 틀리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거는 이거 말고요. 이거예요. 골반을 옆으로 많이 흔들어 줄 것. 우리 고관절은요, 앞뒤로만 써요. 이렇게 앞뒤로만. 걸을 때 앞으로 걷지 우리가 옆으로 걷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앞쪽이 많이 뭉친단 말이에요. 굳고 뭉치고 접혀 있고 잘 펴지지 않고. 그래서 얘를 옆쪽으로 해서 늘려주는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렇게 늘리시라 그랬죠. 고관절을 옆으로 늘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동작이, 자세가 한 곳에 뭉쳐 있으면 병이 나는 거거든요. 그것도 몸의 고집이라 그랬죠. 그래서 자꾸 안 하던 동작을 하셔야 돼요. 이거예요. 이거 두 번째 동작은 이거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동작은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이렇게 하셔서, 자, 이 뒷발을 구부리고요. 다시 앞발을 구부리고요. 뒷발, 앞발, 뒷발, 앞발이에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계속 이렇게 반복하시는 거예요. 갈까 말까. 자, 반대쪽이요. 구부렸어요. 앞에 구부렸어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렇게 하시면 정말 공간이요, 요만큼만 있어도 돼요. 요 방석 하나보다 작아도 되는 그런 공간에서 여러분 충분히 걷기 연습 하실 수 있거든요. 세 가지 다 기억나시나요? 영상 다시 돌려보시고요. 연습해 보세요. 여러분 다시 앞으로 안 돌려보실까봐 제가 반복해 드리려고요. 중요한 거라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골반을 올리시라 그랬어요. 최대한 올려요. 이때 뻗정다리예요. 내 다리가 각목인 것처럼, 무릎에 관절이 없는 것처럼 쭉 뻗어서 올리시는 거예요. 올리고요. 올리고요. 이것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구부리지 않고 올리셨을 때 이 다리 전체 힘이 다 들어가요. 허리 아래쪽으로 힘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구부리지만 않고 충분히 올려주시면 되고요. 충분히 올려주시면 돼요. 이 상태로.
이게 첫 번째 동작이었어요. 두 번째는 오히려 무릎을 많이 구부리시는 건데 대신에 발 뒤꿈치만 드시는 거예요. 자, 제가 뒷모습 보여드려요. 이거예요. 자, 엉덩이를 옆으로 많이 흔들고요. 최대한 옆쪽으로 많이 보내면서 지탱하는 다리는 다시 피셔야 돼요. 계속 구부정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확실히 피셔야 돼요. 지탱하는 다리는 반대편 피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 앞쪽에서 하는 거는 요 두 동작인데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무릎을 펴고 내가 고관절을 펴야 되는데 이것을 정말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 너무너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 관절도 피시고 고관절도 좀 늘리시고 허리도 피시고 그러는데 그 자체를 한다고는 하는데 그것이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어떻게 펴는 건지 아예 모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저만의 시크릿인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요렇게 이렇게 치골이 있어요. 치골에 손을 대시고요. 이렇게 손을 뻗어서 <laughs> 여러분 배를 다 잡으세요. <laughs> 저는 지금 바지가 너무 타이트해서 사실 배가 좀 안 잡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잡으시면 여러분 똥배가 이 손 안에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걔를 이렇게 딱 잡으세요. 잡고요. 위로 이 배를 끌어올리세요. 그러면 여기가 되게 시원해지거든요. 이 상태로 한번 걸어보시는 해보세요. 너무 발걸음이 시원해요. 제가 지금 여기가 길거리고 사실 보시는 분도 많아서 저는 잘 못하겠는데 <laughs> 여러분 이렇게 꽉 잡으시고요. 정말 엄청 많이 잡히거든요. 살짝 잡으시면 안 돼요. 아주 뱃속 깊이 뼈 근처까지 가시고, 아, 배는 뼈, 아주 속까지 내 창자를 다 잡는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움켜 잡으셔야 돼요. 이 손 안에 꽉 잡으시고요. 얘를 잡기만 하지 말고요. 위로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좀 얄미우시겠지만 배는 사실 그렇게 <laughs> 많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배처럼 한번 잡아볼게요. 이 옷이 이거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잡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요. 얘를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세요. 끌어올리시면 내가 이렇게 평소에 접혀 있던 그 무거운 느낌이요. 여기가 뻥 뚫려요. 뻥. 근데 사실은 내가 아랫배를 당기는 힘으로 여기가 올라와 줘야 되는데 내가 늘 여기가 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 느낌을 모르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느낌을 살려드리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위로 바지를 축혀 올리듯이 <laughs> 딱 축혀 올리세요. 그 다음에 하시는 거예요. 걸어보세요. 이렇게 올리고. 그러면 <laughs> 발이요 날아가요. 너무 발이 가벼워서 날아간다니까요. 자, 이렇게 꼬부리고 하는 것도요, 얘를 축혀 올리시면서 걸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발에 못 타달아 놓은 것 같아요. 잘 걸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잘 걸을 수 없었던 것이 나를 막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은 거죠. 이렇게 허리 꼬부러져 있죠. 이게 배 밑으로 이렇게 처져 있죠. 골반 이렇게 뒤집어져 있죠. 어깨 앞으로 굽어 있죠. 여러분 보기만 해도요, 쏘울쌤이 다른 사람 같아 보이지 않나요? 제가 이런 모습이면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시겠어요? 안 보시겠어요? 그죠? 근데 제가 반듯하게 서잖아요. 그래서 내가 습관적으로도 자꾸 몸을 바르게 해줘야 되지만 내가 습관을 들이기까지는 그 바르게 편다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만의 시크릿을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위로 쭉 잡아 올려서, 그리고 배를 깊이 잡으시라 그랬어요. 깊이 잡아서 내 손 아귀에다가 다 집어넣고 위로 끌어올린 다음에 골목 같은 데를 막 걸어가시는 거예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